내면의 악 이블위딘
All units, 1199, expedite cover code 3, Beacon Mental Hospital.
시작하겠습니다. 엘라루나 고맙다.
184 copy, code 3, ETA 3 minutes.
Copy 184.
Sorry, detectives. I know you're just coming off a case, but I'm afraid we're gonna have to make a detour.
야, 한글판으로는 처음 해보는데 자막이 크네요.
Sounds serious. Is it a riot?
생각보다 크네요.
Call went out just before I picked you up. Said it was multiple homicides. Half a dozen units already on scene.
131, please advise.
Hey, maybe it's the ghost of that doctor who went schizo and chopped up all those patients.
근데 참 욕도 많이 먹은 게임인데 재밌게 했어요.
That's not what happened. Some patients disappeared. Some kind of scandal?
네.
Still, gives you the creeps, doesn't it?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게임이지만
127, 124, please respond.
Joseph, you think there's a connection?
It's a possibility.
재밌게 했었어요, 저는.
I believe the records were sealed.
Anyone on scene, respond.
Dispatch, this is Detective Castellanos in 184. What's the situation?
아, 이거 지금 하는 난이도는 아쿠무 난이도는 아니고요.
184, be advised.
아쿠무는 제가 옛날에 한번 다 깼어요.
Saw cop on each of
한 대만 맞으면 죽는 난이도죠. 네. 다 깼었고
Is there any...
두 번 하기는 싫은 난이도고 한번 깨봤기 때문에
God damn it! Jesus!
그 밑에 걸로
Junior Detective Kidman.
막 한 구간에서 막 두세 시간씩 막
Any thoughts?
헤딩하고 막 그랬어서 어우, 다시는 하기 싫어.
Nothing yet. I'm sure we'll know everything once we get there.
비컨 정신병원, 이곳이 바로 우리의 무대죠. 그러니까 원래 실게임도 이렇게 레터박스 이렇게 있는 상태로 게임을 계속 했었어요.
What do you make?
근데 이제 패치를 해서 레터박스를 공식 패치로 없애줬죠.
Connolly, contact dispatch and let them know what's happening. Joseph, Kidman, you're with me.
계속 이 상태로 게임을 했었다고.
We're gonna have a look around.
Right.
근데 이제 cutscene만 이렇게 나오고 실제 게임은 이렇게 넓어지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확 넓어지니까 확 달라 보이잖아. 얼마나 좋아. 요즘 뭐 차세대 그래픽들이 하도 좋은 게임이 많아서 그래픽이 그렇게 좋은 게임은 아니에요. 텍스처가 좀 워낙 저질이라. 근데 뭐 이렇게 바바리에 물 튀기는 거 이런
What do you see, Kidman?
Rain is gonna wash away any evidence.
거 보면은 또 신경 쓴 거 같기도 하고.
자, 얼른 들어가자. 대량 살인사건을 조사하러 왔습니다. 우리 주인공.
Smells like blood.
All right. Stay sharp.
네, 60프레임이에요.
We're gonna check it out. Don't let anyone else through this door.
I can be an extra set of eyes.
We don't know what's happening here. You're a backup.
버퍼가 있다고? 금방 괜찮아질 거야. <clears throat> 어우, 시체 봐.
Did you hear something?
다 죽었어요, 지금.
Someone alive in here.
생존자가 있대.
Are you injured? What happened here?
Can't be real. Impossible. Ruvik is...
루빅.
I've got him. The security cameras might tell us something.
자막이 나올 때 밑에 레터박스가 생겨버리네. 저렇게. 저게 루빅이죠?
What the hell?
쩡! 쩡 좀. 뒤통수를 맞고 어디가에 잡혀왔습니다. 이 노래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주 듣게 될 드뷔시의 달빛. 얘 무서워. 몇 조각을 내는 거야.
그래서 LS로 칼을 먹고 한 번 더. 어우 씨. 됐어. 저놈을 피해서 열쇠를 주셔야 돼요. 저놈이 옆에를 갈 때가 있는데 그때 빨리 가서 열쇠를 줍고 도망치면 됩니다. 지금 가서 여기 열쇠가 있죠? 이걸 후딱 먹고 빨리 빠져 빨리. 모르죠? 이렇게 큰 소리가 나는데 몰라. 슈퍼 주먹이랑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옛날에 아쿠무 깨고 나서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여기에 함정이 있죠, 여기에. 근데 이게 함정이 지금 해체를 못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걔가 쫓아와요. 뭐 달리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 재수 없으면 꼭 죽는 구간이야. 잘 못 뛰면 죽는 구간이라서 약간 운빨이 좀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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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쪽으로.
핏물. 이거 처음 하면 꽤 무섭지, 이 게임이. 처음 할 때 갑툭튀가 워낙 많아가지고 게임이 워낙 어둡기도 하고 배경이. 처음 1회차 할 때는 굉장히 무서워요, 진짜. 특히 막 한 챕터 6이나 챕터 10 이런 데 가면 진짜 뭐 끔찍하지. 막 그 저기 다리 6개 달린 아줌마 광년이 막 쫓아오고 그러면 막 어우 정신 못 차리지. 안 무섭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거 못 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실제로. 보는 것만으로도 힘든 사람들도 있을걸. 뭐 있나? 아무것도 없네.
Where's the exit?
출구는 어디지? 아, 이제 이런 노트 같은 것도 다 한글로 볼 수 있겠다. 여기 막혔네. 여기 나중에 다 여기 다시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라스트 오브 어스하고는 약간 틀리지, 게임 성향이. 공포감은 이게 훨씬 더 심하죠. 이거는 워낙 고어틱한 게 많이 나오니까 뭐 그냥 뭐 사지절단은 기본에 뭐니 뭐니 해도 한글로 즐길 수 있다는 게 행복하네요. 빨리빨리 갑시다.
저 새끼 왔어. 여기 숨어 있으면 돼요. 두근 두근 두근. 푸디 롤롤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빨리 가. 갔습니다. 기다렸다가 떨기 요거트님 서포트 고맙습니다. 야, 어디까지 와? 이리로 가서
Can't let him see me.
여기서 대기 타고 나오면 뭐 죽는 거고, 여기 들어가 있으면 얘가 빡쳐가지고 옆에 상자를 다 뽀개요. 아, 병을 안 던졌나? 다 뽀개죠, 상자 저거를. 방금 옆에 오른쪽에 있는 걸 뽀갰죠. 그래서 이제 저놈이 뒤로 갔을 때 뒤로 빠져서 나가면 됩니다. 지금 나가면 안 되지, 당연히. 큰일 나죠. 저기서 꺾을 때 들어가야지. 저 뽀개고.
이제 나가야죠. 자, 이제 여기 아마 병이 하나 있을 거예요. 병을 주워가지고 지금 던지면 안 되고요. 저놈의 뽀개길 기다렸다가 저 소리를 듣고 저 새끼가 달려갑니다. 달려갔을 때 빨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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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하나 죽고, 아, 그냥 가. 자, 여기서 이제 재수 없으면 한번 죽는데 여기가 좀 운빨이 필요해. 아무리 빨리 이걸 먼저 가도 가끔 죽을 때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일어나는 시간하고 제거 걸려가지고 됐다, 살았네. 보통 이제 1회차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30분 넘게 걸리죠. 바로 오면 10몇 분이면 오는데 모르니까.
Find myself within darkness twisting me around.
폴아웃과 스카이림을 만든 베데스다가 배급을 해줬어요.
There is nothing I can do. This world doesn't spin, it just turns itself around and around. The night chokes tight in the noose.
이블위딘이 재밌나요? 디오더가 재밌나요? 이블위딘이 좀 더 나아. 이게 좀 더 나아. 아프리카 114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니, 난이도 좀 그만 물어봐. 그렇게 나를 아쿠무를 시켜가지고 나를 이렇게 고통받게 하고 싶어? 좀 그만 좀 물어봐. 편하게 좀 하자. 게임 좀 편하게 좀. 한번 깼으면 됐잖아. 왜 자꾸 시킬라 그래. 갑자기 도시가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이 게임은 켜나가기 좀 그렇죠. 그래도 10시간 정도 걸리는 게임인데 10시간 넘게 걸리는. 정글은 음악가 노빅 일찍 왔니? 음악아 고맙다. 저 노빅이 살짝 보였다가 없어지죠.
Hey, man, I'm sorry, but you never came out.
Where's Joseph?
금나방님 서포터 감사합니다.
I waited, but... Please, settle down, Leslie.
Settle down, Leslie. Settle down, Leslie. Settle down, Leslie.
Shit! There's no going back.
진짜 이 컷신을 처음에 보고 와 진짜 이게 2014년도 그래픽이라니 막 이랬었는데 그래도 게임 하다 보면 괜찮아요. 너무 배경에 신경을 안 썼어 애들이. 점점 하다 보면 괜찮아지더라고.
Shit.
쇼!
레슬리. 우리의 핵방구쟁이.
Damn it. Are we cut off from everyone?
Everyone must be dead.
Everyone all right back there?
Just a few bumps, we're fine.
Fine. Fine. Fine.
We will be once we're far away.
Fine. Fine.
A little further and we'll be fine.
루빅.
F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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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e.
저 예지 능력이 있어. 레슬리가. 막 바늘로 막 콕콕 쑤셔가지고 막 터쳐주고 싶다. 다음 사건. 여기서 나오는 게 좀비냐고 말하면 딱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냥 뭐 괴물이지 뭐. 야, 그래도 이 게임이 출시한 지 아마 4달은 안 됐을 거야. 10월 달인가 나왔으니까 작년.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오래된 게임은 아니에요. DLC도 아직 하나도 안 나왔는데. 자, 어딘가에서 깨어난 주인공. 하지만 난 sniper 총을 이미 들고 있지. 그리고 돈이 7만 원이나 있어. 왜냐고?
Hello?
이건 아쿠무를 깬 세이브 파일이기 때문이지.
Anybody there?
그 어렵다는 아쿠무를 깬 세이브 파일이기 때문에.
Are we awake?
Is everyone else all right? The city.
Whatever are you talking about? You are the only soul here. Right now.
자, 여기가 이제 나의 home sweet home이죠. 이제 여기서 세이브도 하고 업그레이드도 하고 정보도 얻고 여러 가지를 다
A hospital?
This place is necessary for you.
합니다.
You're always welcome here.
I've been hospitalized?
I'm afraid I cannot answer that.
여기에 저의 이제 실종 전단지가 있죠. 세바스찬 카스테야노스.
Please, sign in here. Without signing in, there is no way to ensure your future memories.
이게 바로 신체 포기각서입니다. 사인을 하지 않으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안 해도 돼.
This way, please.
Smells like medicine.
7만원으로 도대체 뭘 업그레이드 하지? 아니 이건 아쿠무 아니지. 아쿠무 안 한다니까 이제.
You are all right. Please, relax. Please, have a seat.
물론 저번보다 빨리 깨겠지만, 처음 했을 때보다 빨리 깨겠지만 그 스트레스를 다시 받기 싫다. 인간적으로.
What the hell?
You mustn't fight it. This is for your own good.
No.
여기가 업그레이드 하는 곳이죠.
Stop.
뇌를 자극해서 능력을 극대화시키는 장치죠.
There now, you see? All better.
Lady, am I going crazy?
Now what makes you say that? I'll be waiting.
사실 뭐 인간은 뇌 용량의 20%만 써도, 아인슈타인이 뇌에 몇 프로를 썼다 그랬지? 아인슈타인이? 얼마 못 쓰잖아, 전부 다.
Shit. What the hell is going on?
10%?
Where am I? Kidman, where are you?
여기 뭐 먹을 것들이 꽤 있을 텐데 아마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Connolly!
뭐 이런 것들 먹고. 업그레이드가 좀 많이 돼 있는 상태라 굳이 뭐 다 먹으면서 안 가도 될 거예요.
좀 이따가 등불은 이제 좀 이따가 얻고, 이걸 깨면 돈이 600원. 그 루시라는 영화 보면은 100%를 사용해서, 아, 스포라서 말하면 안 되겠다. 내가 스포할 순 없지. 쟤는 아까 우리 운전했던 운전기사잖아. 근데 뭔가에 감염이 된 것 같아요. 권총 나 있는데.
Connolly?